10.8 이렇게도 돼요? 그건 안 돼요?
1부터 10 사이에 하나만 딱 말씀해 주세요.
네.
말씀해 주세요.
3.
3, 하나 더요.
8.
8, 하나 더요.
7.
7, 3, 8, 7 세 분이 의견을 모아서 딱 하나만 결정하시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거는 3, 8, 7 안 하셔도 돼요. 갑자기 야, 그냥 9로 갑자기 바꿔볼까? 이러셔도 상관없어요. 꼬고 꼬셔도 괜찮습니다. 결론적으로 하나만 정해주세요.
이번 달이 뭐지? 지금? 아직? 5월인가? 5월? 5?
5, 3, 8, 7 하셨다가 5로 바꾸신 거죠? 카드는 아까부터 가지고 계셨고요.
아, 뭐야?
아, 뭐야?
손 이렇게 해주시겠어요?
오! 우와!
우와, 대박.
하나, 둘, 셋. 나머지는 다 다른 카드죠?
우와! 대박. 뭐야? 마술이에요?
아니요, 심리를 이용하는 건데요. 하나 더 해볼까요? 혹시 평소에 너무 갖고 싶었던 물건 있으세요? 얘기하지 마세요.
제가 오늘 생일이에요. 아, 어저께 생일이었어요. 그래서 차요.
좋아요.
<laughs> 차.
차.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. 제가 알 수 있으니까 친구들도 모르는 물건으로요. 하나만 생각해 주세요. 자, 혼자만 알고 있는 거죠. 아무한테도 얘기한 적 없죠. 절대 바꾸시면 안 되고요. 자, 저 보시고요. 왠지 느낌이요, 액세서리 종류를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얘기하지 마세요. 반응 보이지 마세요. 절대 포커페이스 하시는 거예요. 하지만 거짓말은 하시면 안 돼요. 제 생각인데 목걸이나 귀걸이 아니에요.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혹시 선글라스예요?
헐.
맞아요?
네.
감사합니다.
우와, 어떻게 했어요?
대박이다.
감사합니다. A는 어디 갔을까요? 많은 분들이 바꿔치기 했다고 생각하세요. 그럼 제 위에 있겠죠? 아니면 밑에 있다고 생각하세요.
여기?
거기도 없어요. 이 가운데 있거든요.
어떻게 가운데 있지?
그렇죠?
아,
대박이다.
아까 손에 가지고 있었죠? 근데 이게 어떻게 이동했는지도 설명해 드릴게요. 이 A는요, 마술 카드예요. 제가 필요할 때 뽑아낼 수가 있어요.
어떡해요?
제가 하나, 둘, 셋 하면 에이스라고 말씀해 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에이스.
에이스.
가운데 있었죠? 뒤집어 보시겠어요?
대박이다.
뭐야?
또 다른 에이스는 숨어있지 않고요.
뭐지? 이거 편의점에서 파는 것 같은데?
맞아요. 편의점에 가격도 알려드릴까요? 8,000원이에요.
우와.
이게 뭐지?
짱이다.
감사합니다. 제가 명함을 지금 지갑에 두고 와서 나중에 페이스북에 검색해 보시면 제가 나오기는 해요.
네.
우와.
네네네.
나중에 혹시 글 남겨주시면 제가 또 좋아해요, 되게.
네. 좋아요 누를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세 분 좋은
저도 오늘 보여주셔서
안녕히 가세요.
시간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해요. 네, 재밌었습니다.
<laughs>